통통장어에서 생아귀를 주문했어요. 6kg. 맑은 탕으로 무 넣고 육수를 먼저 지금 30분 정도 끓였고요. 매운 거는 속에서 위가 아직 저기 해서요. 무 넣고 시원하게 먹으려고요. 미나리, 콩나물, 쑥갓, 청양고추 이렇게 넣고서 아 뜨거라. 아귀가 싱싱한 걸 보내주셨네요, 사장님이. 이렇게 끓여가지고 일단 물을 넣고, 저도 이거 오래간만에 해보는 거라 그전에는 아귀 찜도 이렇게 해먹었는데 이제 아귀 또 아귀 여기다 받쳐. 물 한번 던져서 아귀를 넣고, 아귀 자르는데 이게 좀 아귀 이렇게 자르는데 이게 좀 시간이 좀 그러네요. 싱싱한 거 넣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게 아귀 생긴 거는 좀 못생기긴 했죠. 근데 이걸 아귀 찜이나 아귀 탕을 끓이면 이게 너무 맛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시원하게 아귀 탕으로 먹으려고요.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나중에는 요거를 일단 어느 정도 익은 후에, 싱싱해 보이죠? <laughs> 요거 나중에 해갖고 야채 넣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